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침의 광장 박은정입니다. 어제 오후에 경남 합천에서 시작된 산불이 경북 고령까지 번지면서 산림당국이 최고 수준의 경보를 발령하고 이틀째 진화 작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밤새 민가 쪽으로 방어선을 치고 진화 작업을 했지만 아직까지 불길을 잡지 못하고 있는데요. 피해 예상 면적이 육백 헥타르, 축구장 팔백오십 개 넓이에 이릅니다. 날이 밝으면서 산림청이 헬기 마흔일곱 대 등 가용 자원을 총동원해서 진화 작업에 나서고 있는데요. 야속하게도 산불 발생 지역에는 비가 거의 내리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올해 산불이 유난히 많이 발생하는 건 기록적인 가뭄과 무관하지 않은데요. 산림당국은 어제부로 국가 산불 위기 경보를 심각 단계로 격상했습니다. 사월까지 강수량이 평년보다 적을 것이라고 하는데 우리의 산과 생태계가 더 이상 위협받지 않도록 산불 예방에 보다 더 적극적으로 관심을 기울여야겠습니다. 삼월의 첫날입니다. 삼월 일일 화요일 아침의 광장, 먼저 이 시각 교통 상황과 날씨 듣겠습니다. 권미정 리포터.
네, 먼저 고속도로 정보입니다. 우리 지역 고속도로 전반적으로 흐름 원활한데요. 중앙고속도로 이용하시는 분은 고장 차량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중앙고속도로 대구 방향으로 일직터널 바로 앞둔 구간 이 차로와 갓길에 대형 화물차가 고장으로 정차 중인데요. 이 차로에 조금 걸쳐 있어서 지나가는 차량들이 피해가고 있습니다. 참고해서 이동하시고요. 경부고속도로 우리 지역 구간은 양방향 원활하게 이동하고 있습니다. 부산 방향은 금호분기점과 북대구 나들목까지 수월하게 지날 수 있고 서울 방향은 동대구 나들목부터 도동 분기점까지 제속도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그다음 시내도로입니다. 옥산로 남침산 네거리에서 북구청 네거리 방향으로 북구청 네거리 삼십 미터 못 간 지점 삼 차로에 승용차가 고장으로 정차 중이고요. 신전대로는 양방향 전반적으로 원활한데요. 경대교 구간에서만 이동량 조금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달구벌대로는 반곡의 네거리에서 두류 네거리까지 양방향 원활하고요. 동부로 신천역 네거리에서 동대구역 네거리 방향 제속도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대명로 대명역에서 안지랑 네거리 방향으로도 현재 흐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날씨입니다. 삼일절인 오늘 오랜만에 반가운 비가 내립니다. 비는 오전까지 조금 내릴 예정이고요. 오후부터는 비가 그치고 구름만 많겠습니다. 강수량은 오 밀리미터 미만에 그쳐서 가뭄 해소에는 턱없이 부족한데요. 대구와 경북 많은 지역에는 여전히 건조 경보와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기온은 어제처럼 포근한 날씨가 이어집니다. 최저기온 오 도, 최고기온 십육 도 예상되고요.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수준 보이다가 밤에는 일시적으로 농도가 높아지겠습니다. 현재 기온은 팔 도, 습도는 오십오 퍼센트입니다. 지금까지 권미정이었습니다.
지역 시사정보 프로그램의 중심 케이비에스 대구 제일 라디오 아침의 광장을 듣고 계십니다.
삼일절입니다. 삼월 일일 화요일 아침의 광장 함께하고 계십니다. 여덟 시 삼십삼 분 지났습니다. 자, 오늘 아침 지역의 주요 뉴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뉴스민의 천용길 기자, 영남일보 최미애 기자와 함께합니다. 두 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최미애 기자는 전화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최 기자님 첫 소식 전해주시죠.
네, 대구시가 얼어붙은 지역주택시장 안정화를 위해 직접 나서기로 했습니다. 지난 일월 기준 지역 미분양 물량은 삼천육백칠십팔 건인데요. 전국 미분양 물량인 이만 천칠백이십칠 건의 십육 점 구 퍼센트로 전국 광역시 평균인 구백사 건보다 월등히 많은 수준입니다.
예.
공급 예정인 주택도 많아 미분양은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특히 대구 전 지역이 조정 대상 지역으로 지정된 후 상황이 계속 나빠지고 있습니다. 어, 대구시는 어제 시청에서 대구시 주택시장 안정화 관련 설명회를 열고 지역 주택시장의 여건에 맞는 대책을 추진하겠다는 계획을 밝혔는데요. 이날 대책 발표는 지난 십오일 대구시청에서 열린 주택정책자문단 자문회의 결과를 토대로 했습니다.
네.
예, 대구시는 대구 전 지역에 내려진 조정 대상 지역 해제를 중앙부처에 지속적으로 건의하고 미분양이 심한 일부 지역은 중앙부처의 미분양 관리지역 지정을 요청할 계획입니다. 미분양 관리지역으로 지정되면 분양 심사 절차가 강화돼 공급 물량을 조절하고 미분양 물량 해소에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 수도권과 지방의 주택시장 상황이 다른 만큼 중앙 중심의 주택정책 권한을 지방자치단체에 위임하는 제도 개선도 중앙부처에 요구할 계획인데요.
네.
미분양 문제가 심각해졌을 경우 공공이 민간주택을 매입해 공공임대주택 등으로 활용하는 매입임대주택 사업의 확대 적용도 검토할 방침입니다.
네, 대구시가 지역의 주택시장 안정화를 위해서 직접 나서기로 했다는 소식 전해주셨고요. 다음 소식 전해주시죠.
네, 오늘이 삼일절인데요. 이 경북에서 유일하게 생존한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이 박필근 씨 이야기를 담은 이 다큐 박필근 프로젝트가 오늘 오후 이 열두 시 십 분 이 케이비에스 일 티비를 통해서 이 전국에 방영됩니다. 이 삼일절을 맞아서 케이비에스 대구방송총국이 제작했고 또 이 배우 한예리 씨가 나레이션을 맡기도 했는데요.
네.
어, 박필근 프로젝트는 이 천구백이십팔 년에 태어난 이 박필근 씨가 천구백사십삼 년경에 이 방직 공장에 취직해준다고 하면서 일본으로 끌려갔고 이 두 번의 탈출 시도 끝에 한국으로 돌아올 수 있었는데 이 박필근 씨의 이야기를 담은 이 다큐멘터리입니다. 무엇보다도 좀 눈에 띄는 것은 이것이 이 단순히 우리가 우리의 역사를 기억하는 것뿐만 아니라 일본과 함께 화해하고 일본인들이 이에 대해서 제대로 인식하는 계기를 만드는 게 중요하다라고 하는 목소리가 담겨 있는데요.
네.
일본 시민단체 활동가들이 참여하는 희망의 씨앗 기금과 협력을 통해서 지난 이월 십구일에는 일본 학생들을 대상으로 이 상영회도 진행을 했었습니다. 일본 학생들의 바람도 이 다큐멘터리에 담았는데요. 오늘 삼일절 밖으로 외출을 하시기보다 집에 지내시는 분들은 오후 열두 시 십 분 이 케이비에스 일 티비를 통해서 위안부 피해 생존자 이야기와 이를 기억하는 목소리들을 한번, 어, 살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케이비에스 대구방송총국에서 제작한 삼일절 어, 특집 다큐멘터리죠. 박필근 프로젝트. 오늘 낮 열두 시 십 분입니다.
네.
제일 텔레비전을 통해서 전국에 방송이 되니까요. 여러분들도 한번 시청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소식 하나 더 듣겠습니다.
네, 대구에서 식당, 카페, 노래 연습장 등 세 개 업종에 대한 현행 오후 열 시 영업 제한을 풀어달라는 내용의 집행정지 신청이 법원에 의해 기각됐습니다. 대구지법 행정이 부는 대구 지역 자영업자 두 명이 권영진 대구시장을 상대로 낸 이 같은 내용의 집행정지 신청을 기각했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신청인 측은 영업시간 제한 효력을 정지해달라는 청구와 함께 예비적으로 오후 열한 시까지만이라도 영업시간을 연장해달라는 청구를 냈으나 모두 받아들여지지 않은 건데요.
네.
지난 이십오일 비공개로 열린 첫 신문에서 법률대리인 도태호 변호사는 오미크론 변이 감염에 따른 위중증 비율이 낮은데 환자 수 증가만으로 상황의 심각성을 과장해서는 안 된다. 자영업자의 고통은 계속 누적돼 절박한 상황이라며 영업시간 제한을 철폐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반면 대구시는 이 같은 내용의 행정소송과 집행정지 신청이 제기됐을 당시 오후 아홉 시였던 영업시간 제한이 오후 열 시로 연장된 점과 여전히 코로나십구 확진자 숫자가 무섭게 늘어나고 있다는 점을 들어 영업시간 제한 폐지나 추가 완화에 반대해 왔는데요. 법원이 원고 측의 집행정지 신청을 기각하면서 양측은 이어질 본안 소송에서 시비를 가리게 됐습니다.
네, 소식 하나 더 듣겠습니다.
네, 이 전국 시군 중에서 서점이 하나도 없는 곳이 일곱 곳이 있는데 이 가운데 경북이 네 곳이나 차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곳이나요?
네, 이 한국 서점조합연합회가 최근 내놓은 이 서점 편람 분석 결과를 보면 이 서점 수는 점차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에 이천백육십오 개였던 것이 이천이십일 년에는 이천오백이십팔 개로 대폭 늘어났습니다. 이 경북 지역 서점 역시 백여섯 개에서 백육십 개로 늘어났는데 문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도내에서 지역 간의 편차가 더 커지고 있다는 건데요.
어, 경북에서는 군위군, 봉화군, 울릉군, 청송군 등 이곳이 서점이 한 곳도 없는 지역이고요.
네.
이 전국의 이 광역단체 가운데서는 서점이 없는 기초지역이 가장 많은 지자체가 됐습니다. 어, 더욱이 멸종 우려 지역으로 분류된 서점이 한 곳만 있는 지역도 이 고령, 성주, 영양 이 세 곳이어서 앞으로 서점 없는 곳이 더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이곳은 이제 한 곳은 있는 거죠, 서점이.
네, 한 곳은 있는데 언제 문 닫을지 모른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네, 멸종 우려 지역인데 이 경상북도의 경우에는 서점 수가 이 전국에서 서울, 경기, 부산에 이어서 네 번째로 많은 지역인 점을 고려하면 이 경북 도내의 시군별 서점의 편차가 상당히 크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멸종 우려 지역. 네.
이 서점은 최근 들어서 보면 단순히 책을 사거나 팔거나 하는 공간뿐만 아니라 지역의 문화 공간으로서도 기능을 하고 있는데 이러한 부분들을 어떻게 지역별 편차를 줄여나갈 거냐, 이 부분도 이 경상북도 차원의 노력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지역 소식 여기까지 듣고요. 이슈 토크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얘기 해볼까요?
네, 올해 처음 시행된 이 군 소음보상 신청 접수가 어제 마감이 됐습니다. 어, 그런데 대구 동구의 일부 주민들은 이 군 소음방지법 개정을 위한 소송을 준비하는 등 좀 반발을 예고하고 있는데요. 이 관련 내용을 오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군소음 보상 신청 올해 처음으로 시작됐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군소음 보상법이 제정된 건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육일인데요. 올해 법이 시행되면서 보상 신청이 진행된 겁니다. 어, 이전까지는 국방부를 상대로 민사소송을 진행해야 피해 보상을 받을 수 있었고 피해 사실을 인정받는 과정이 쉽지 않았습니다. 어, 이천십일 년에는 소송을 대신하던 한 변호사가 거액의 지연이자를 챙겨가면서 주민들이 이 차 피해를 입기도 했는데요. 당시 국방부 측은 사적 영역에는 개입할 수 없다며 발을 뺐습니다. 그러다 이 년 전 군소음 보상법이 제정되면서 피해 보상이 사적 영역에서 국가 의무로 전환됐고요. 어제까지 동구와 북구의 군소음 피해 주민들을 대상으로 피해 보상 신청을 접수했습니다.
네, 지금 그러면은 피해 보상 신청 접수는 마감이 됐고, 그럼 보상금 지급은 언제 되는 건가요?
네. 네, 이게 신청한다고 해서 전부 다 이 보상금을 바로 지급하는 것은 아니고요.
심의를 거치나요?
네, 심의를 거칩니다. 사월 중에 지역소음대책심의위원회를 꾸려서 이 심의를 거쳐 이 보상금을 결정하고 오월 말에 일단 통보를 합니다. 이 실제 지급은 팔월 삼십일일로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만약 이때 이 보상금 결정 대상에 포함되지 않거나 이 금액수가 좀 차감이 됐다라고 이의 제기를 하면 지역 심의에서 다시 심의를 통해서 보상금을 결정을 하게 됩니다.
네.
어, 그런데 여기에서도 이 보상금 대상에 선정되지 않는다. 그래서 재심의를 또 한 번 신청을 하면 이때는 국방부 중앙심의위원회가 심의를 통해서 보상금을 결정합니다. 어, 재심의 이후에는 시월 말, 마지막은 십이월 말로 데드라인을 정해놓고 있기 때문에 국방부는 올해 말까지는 모든 절차를 완료해서 보상금 지급을 끝내겠다라고 하는 계획입니다.
그럼 재심의를 거친다고 해도 일괄적으로 이렇게 그 보상금을 지급하는 걸까요?
네, 그 재심의를 신청했던 사람들 경우에 통과된 사람은 또 일괄적으로 이 시월 삼십일일에 지급을 하고 이 최종적으로 국방부 심의를 거쳤을 때 추가적으로 지급을 하면 십이월 삼십일일에 일괄 지급하는 걸로 이 계획이 돼 있습니다.
네. 예, 꽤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신청률이 좀 저조하다는 얘기가 있던데 왜 그런 건가요?
네, 보상 대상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칠일부터 지난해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소음대책 지역에 거주한 주민들이 해당이 되는데요. 어, 대구 동구청과 북구청에 따르면 지난달 이십오일 기준 신청 대상자 구만 육천삼백육십사 명 중에 칠십육 퍼센트가 신청을 마쳤습니다. 네.
네, 시행 중인 군소음 보상법을 따르지 않겠다는 거잖아요.
네.
주민들이 제기하는 문제가 뭔가요?
네, 에, 그 주민들은 이 국방부가 제시한 보상금 자체가 너무 적고, 어, 지정 고시한 소음대책 지역 외에도 좀 피해를 입고 있다면서 이 지정 범위를 확대해야 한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 군 소음 피해 보상금 제일 종 이 구십오 웨클 이상이 월 육만 원, 또 이 종이 월 사만 오천 원, 이 삼 종이 월 삼만 원으로 이게 책정이 됐는데 이십 년 전에 사법부가 확정한 배상 금액이거든요.
이십 년 전이요?
네, 물가 상승률을 반영해서 보상금을 현실화해야 한다라고 하는 반응인데, 어, 이건 군 소음보상법 제정 때부터 좀 논란이 됐던 부분도 있습니다. 민간공항 최저 보상 기준이 칠십오 웨클인데 군소음 피해 보상 기준은 팔십오 웨클로 훨씬 더 엄격하거든요. 이 부분도 강하게 좀 문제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예. 네, 이 지급 기준을 놓고도 논란이 있던데요.
네, 주민들은 소음 지도의 공정성에 의문을 제기하고 있는데요. 한 아파트 단지에서도 소음 피해가 다르게 측정된 경우가 한두 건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앞서 소음 측정업체는 조회 서비스를 통해 주민들이 피해 지역을 확인하고 이의를 제기할 수 있도록 했는데요. 어, 주민들은 늦게나마 소음 피해에 대한 보상이 가능해질 것이라고 기대를 했지만 절차가 까다로웠던 것이 주민들의 불만을 샀습니다. 어, 또 자료를 열람하려면 서울에까지 가야 했고요. 또 세밀한 자료는 열람만 가능하고 따로 가져가서 살펴볼 수 없도록 했습니다.
예. 자, 그래서 이제 법 개정의 요구가 나오고 있는 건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개선이 돼야 할까요?
네, 이 지난해 십이월 말에 이 군공항 소음 피해 보상법과 관련된 연구 논문이 한 편 나왔습니다. 이 지자체 관계자나 소음 전문가 집단에서는 이 소음 기준을 공항 소음 방지법, 이 민간공항 기준과 동일한 수준으로 좀 맞추고 이 소음 대책 사업도 포함하자라고 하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이 반면에 주민대표 집단에서는 이 법 시행 자체에 대한 부정적인 의견이 대부분이었는데요.
네.
이게 십수년간 군소음에 시달려왔는데 제정된 법은 보상이 약하고 기준은 높고 개인 재산권 침해 문제는 좀 해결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하는 인식 때문이었습니다. 이 소음 크기에 따라 보상을 현금으로 개인별 차등 지급하는 제도는 또 이게 세계에서도 유일하거든요.
어, 그래요?
네, 이에 따라서 지역 내 주민 간에 또 새로운 갈등 요인이 될 수도 있는데요. 실제로도 개인에게 보상금을 줄 것인지, 이 주민 지원 사업으로 활용할 것인지 이 지자체에 따라서 좀 다르게 할 수 있도록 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주장도 일각에서 나오고 있고요.
네.
또 직장을 다니게 되면 보상금 감액 기준도 있거든요. 백 킬로미터 이내에 직장을 거-, 다니게 되면 보상금의 칠십 퍼센트만 지급을 하고, 만약 백 킬로미터 밖에 직장에 다니면 이게 아예 없습니다. 이게 네, 이런 기준도 있습니다.
아, 그런 기준도 있습니까?
그래서, 어, 주 오 일 일한다고 했을 때 거주하는 기간이 있더라도 직장을 백 킬로미터 밖에 다니면 이 보상금 대상이 안, 되지 않습니다.
네.
어, 또 이 토지나 개발을 할 수 있는 재산권 행사에 있어 제약도 있어서 완화가 필요하다는 의견도 있는데요. 이 국외의 소음 관련 법제나 이 국내 공항 소음 방지법에서도 이 소음 피해 노출 인구를 좀 줄이고 보상금 등의 추가적인 국비 예산 증가를 막기 위해서 이 대책 지역 내 시설물 설치를 제한하고 있는 만큼 이 군소음 보상법에도 좀 동일하게 적용해야 된다, 이런 주장이 있습니다.
음. 자, 천 기자도 이 소음 피해 보상 신청을 했다고 들었어요.
네, 예, 저도 어제 신청 마지막 날 주민센터에 가서 신청을 하고 왔는데요.
하셨어요?
이게 이십 년 정도 소음 피해 지역에서만 살아왔거든요. 이 주민센터에 많은 사람들이 좀 몰려와 있었는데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이 주민센터의 소음 피해 보상 신청 접수 창고만 또 이것을 위해 세 곳을 따로 운영하고 있었고, 여러 복잡한 서류들 때문에 다시 돌아가시는 분들, 상담하면서 목소리를 높이는 분들을 좀 볼 수가 있었는데, 이렇게 전자 시스템이 잘 되어 있는 나라에서 수동적으로 이런 서류 접수를 해야 하나, 많은 분들이 좀 불편해하더라고요.
네. 네.
그렇다고 제출이 필요한 정보가 굉장히 좀 복잡하다거나 이 건강보험 내역, 소득증명과 같은 이 개인정보가 많이 필요치 않은데도 어려운 과정을 거치면서 행정력을 좀 낭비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
전자화가 돼 있지 않고 직접 오셔서 이제 직접 서류를 제출을 해야 되나 봅니다.
네, 그렇죠. 서류 하나하나 따져봐야 했던 거죠.
민원인들이. 동구청을 향한 불만의 목소리는 또 뭔가요?
네, 동구는 전국에서 유일하게 군소음 보상 지원센터를 설립해 운영했는데요. 일부 주민들로부터 국방부로부터 받지도 못할 구예산을 사용하면서까지 센터를 운영하는 게 맞냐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국방부가 요구한 대로 복잡한 신청, 신청 절차를 그대로 따르게 하는 등 국방부의 입장에만 맞추고 주민들의 입장은 뒷전이었다는 것도 주민들이 불만이 생긴 이유였는데요.
어, 동구청은 이번 절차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우편 송달 요금과 홍보물 제작 등 군소음 보상 신청에 필요한 각종 행정경비 사억 칠천만 원을 구예산으로 투입했습니다.
네.
예, 국방부는 보상 신청과 관련한 인건비 외에는 행정경비 지원 등 별다른 지원은 하지 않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구에서 이 비용을 다 예산을 부담을 하고 있는 거네요.
네, 다 부담을 했습니다. 네.
구청의 입장은 어떤가요?
네, 이게 군소음 방지법에 따라 진행했기 때문에 예산을 쓴 것 자체는 문제될 거 없다는 입장입니다. 지역민의 편의를 위해서 설립한 것이라고 하는 입장인데요. 이 처음부터 국방부의 행정경비를 지원해달라고 요청했지만 이 받아들여지지 않고 있다면서 올 한 해로 끝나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좀 건의해 나가겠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예.
사실 이 부분은 구청 입장에서는 주민 편의를 위해서 노력을 한 것은 맞습니다. 어, 그런데 일괄적으로 이게 정부 차원에서 하나의 통로를 마련하는 게 앞으로는 좀 필요해 보이는데요. 생각해 보면 이 군 소음 피해 보상을 하는 이유가 이 업무를 관할하는 부처는 국방부잖아요.
네. 국방부죠.
그런데 이게 지방자치단체의 행정사무를 어찌 보면 떠넘긴 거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에다가 비용까지 지방자치단체가 지게 된다라고 하는 부분은 좀 불합리한 부분들이 있어서 올해 이 군소음 피해 보상 접수가 마친 이후에는 좀 보완할 방안도 마련이 필요해 보입니다.
네. 예. 그 군소음 보상 신청 이제 마감이 됐고 올해 말까지 이제 늦어도 말까지는 그 지급을 해야 되는데 그럼 주민들이 일부 주민들이 이렇게 준비하고 있는 군소음 방지법 개정에 대한 그런 움직임은 계속될까요?
일단 지급을 합니다. 네, 뭐 개정에 대한 움직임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지금 소송을 따로 준비하는 주민들도 있거든요. 이 결과에 따라서 내년엔 또 상황이 달라질 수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뉴스민의 천용길 기자, 영남일보 최미애 기자였습니다. 두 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요일 아침의 광장 함께하고 계십니다. 여덟 시 오십일 분을 향하고 있습니다. 자, 올해로 백삼 주년을 맞은 삼일절을 기념해서 대구중앙도서관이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삼일절의 역사를, 역사를 기억할 수 있는 체험 행사를 열었습니다. 김현지 리포터가 현장 다녀왔죠?
네, 어제 대구시립중앙도서관에서는 초등학교 이 학년에서 육 학년 학생을 대상으로 쓰리디 펜으로 태극기 만들기 체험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삼일절 하면 딱 떠오르는 게 바로 태극기죠.
그럼요.
이 태극기를 쓰리디 펜을 사용해 입체 태극기로 만들어보는 색다른 체험이었습니다. 또 삼일절과 관련된 우리나라의 독립운동 역사, 나아가 대구의 독립운동 이야기도 들을 수 있었는데요. 현장의 소리와 강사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내일이 혹시 무슨 날인지 아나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 많이 알고 있네요. <laughs> 삼일절 맞아요. 삼일절은 일본이 빼앗아간 우리나라를 되찾기 위해서 대한독립을 외치면서 만세운동을 한 날이에요. 그래서 우리도 아까 유관순 열사, 안중근 의사처럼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정성스럽게 태극기를 만들 거예요. 우리나라 국기를 태극기라고 하죠. 자, 태극기에 흰색 바탕이 있고 그리고 네 모서리에 개가 네 가지가 있어요. 사개라고 얘기를 해요. 명칭 한번 기억하면서 만들어 보기로 해요. 이렇게
어, 아까 했는데.
아까 나왔었는데 그죠? 여기 잘못 눌러진 것 같아요. 초록불이 오고 난 뒤에 사용할 수 있어요. 쓰리디 펜 수업이긴 하지만 삼일절을 기념해서 하는 행사이기 때문에 국경일인 삼일절에 대해서 우선 설명을 한 다음에 쓰리디 펜에 대한 안전수칙 그리고 사용 방법 설명을 하고 태극기 만들기를 할 때 주의할 사항 설명한 다음에 실습 들어갈 거예요. 선생님이 저기 칠판에 어떻게 해놨죠? 조금 더 쉽게 색칠할 수 있도록 우리 개 부분은 테두리를 먼저 둘러놓고 시작할 거예요. 이렇게 해서 우리 메꿔 갈게요. 이렇게. 요즘 사 차 산업혁명에 대비해서 초등학교에서도 융합교육에 중점을 많이 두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수업 또한 서로 다른 분야인 역사 교과와 예술 분야가 합쳐진 새로운 교육 방식의 융합교육을 지금 하고 있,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책으로만 배웠던 학생들이 이런 융합교육을 통해서 좀 더 흥미를 보이는 것 같아요.
쓰리디 펜이 좀 생소한 학생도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쓰리디 펜은 어떻게 생긴 건가요?
네, 쓰리디 펜은 쓰리디 프린터의 원리에 착안해 만들어진 펜타입 기기입니다. 모양은 일반적인 볼펜과 비슷한데요. 펜 뒤에 옥수수 추출물로 만든 가는 필라멘트를 끼워 넣으면 그 필라멘트가 열에 녹아나오면서 입체 구조물을 만들어냅니다.
그렇군요.
학생들은 종이에 인쇄된 태극기를 쓰리디 펜으로 색칠하며 입체 태극기를 만들었는데요. 다 만들고 나니까 실제 깃발처럼 손에 들고 흔들어 볼 수 있었습니다.
예, 학생들이 아주 흥미로워했겠는데요.
네, 맞습니다. 쓰리디 펜은 재료만 있으면 누구나 쉽게 무엇이든 만들 수 있을 정도로 사용법이 간단해서 최근 교육 현장에서 많이 쓰인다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현장에 있던 학생들도 곧잘 실습에 참여했습니다. 참여 학생 이야기 들어보시죠.
한샘초등학교 오 학년 육 반 황현준입니다. 학교나 도서관에서 이런 프로그램 하는 걸 해봤는데 그때 한번 만들어봤어요. 지금 태극기 만들고 있다는 게 너무 실감이 안 나고 재밌어요.
저는 대구 성동초등학교 삼 학년 삼 반 이정원이에요. 제가 쓰리디 펜으로 하는 게 처음이라서 좀 어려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재밌고 그런 것 같아요. 집에서 삼일절에 대해 좀 공부해보고 그랬던 게 좀 활용적이었던 것 같아요.
쓰리디 펜만 만들 줄 알았는데 삼일절에 대해서 배워서 재미있었어요.
자, 자라나는 학생들에게 꾸준한 역사 교육이 참 필요한데 이렇게 앞으로도 학생들이 흥미를 느낄 수 있는 다양한 방법으로 역사 교육이 이루어지면 좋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이번 체험은 발전하는 미래기술 또 과거 역사의 결합이 학생들에게 새로운 배움과 깨달음을 준 현장이었는데요. 이번 체험에 대해 대구시립중앙도서관 주혜숙 독서문학과장에게 들어봤습니다.
올해로 백삼 주년이 되는 삼일절을 맞이하여 초등학생들이 빼앗긴 나라를 되찾기 위해 독립운동에 나섰던 독립운동가들의 희생과 헌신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태극기를 바르게 그려보는 삼일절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번 행사를 준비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대구시교육청 핵심 역량 중 미래사회에 필요한 공동체 역량 강화 교육이 있습니다. 초등학교 때부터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요구되는 가치와 태도를 배워나가는 것으로 우리나라 교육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빼앗긴 나라를 되찾기 위해 독립운동에 나섰던 독립운동가들의 나라사랑 교육도 배우고 쓰리디 프린터의 원리를 착안하여 만들어진 쓰리디 펜으로 입체 태극기를 만들어 만세운동을 체험해 봄으로써 학생들에게 색다른 창의융합 수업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이들이 이번 행사를 통해 삼일절의 역사적 의미와 독립운동가의 나라사랑의 마음을 배우고 태극기를 바르게 그리는 체험을 하면서 대한민국의 국민이라는 자부심과 자긍심을 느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일본의 식민 통치에 항거하고 한국의 독립의사를 세계에 알린 삼일절. 우리가 잊을 수도 잊어서도 안 되는 역사입니다.
그럼요.
오늘 하루 삼일절을 기념해 태극기 꼭 게양하시고요. 독립운동의 역사도 되새기는 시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네, 김현지 리포터 소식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 대구 경북 지역은 기압골의 영향을 받아 오전까지 가끔 비가 내리다가 오후부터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 강수량은 오 밀리미터 미만으로 가뭄 해소에는 턱없이 부족해서 건조특보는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낮 기온은 십이 도에서 십칠 도 분포로 삼월 중순만큼 포근하겠는데요. 아침 저녁으로 기온차가 크게 나는 만큼 건강관리에 계속해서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아침의 광장 오늘 순서 여기까지입니다. 박은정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